이쪽 쭉 가서 그쪽으로 놓을 거니까요. 이쪽 보시고 쭉 할게요. 그래서 여기 C1 횡돌기 이렇게 여기는 촉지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C1 횡돌기를 정확하게 잡는 게 중요하거든요. C1 횡돌기 정확히 잡으시고 침은 오히려 골까지 가는 게 안전합니다. 이게 여기도 골까지 가지 않고 골 가기 전에 침이 놀아버리면 오히려 주변의 정맥이나 혈관이나 이런 걸, 그 신경이나 이런 걸 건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침은 안전하게 놓는 거는 골까지 가는 게 오히려 제일 안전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C1 횡돌기를 정확히 이렇게 맞춰 놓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맞췄다가 들어버리면 뒤로 나오니까 그래서 확인을 하셔서 이렇게 정확하게 딱 맞춰 놓는 게 지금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C1 횡돌기 쪽을 이렇게 타겟을 해서 맞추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판상근은 뒤쪽에서 앞쪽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유양돌기를 맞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자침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외후두 융기를 잡고 그 다음에 여기서 떨어지는 부분, 여기가 승모근 부분이고요. 대후두 직근 부분은 요 밑에입니다. 요 밑에. 그래서 여기서 대후두 직근 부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들어가면 대후두 직근을 건드리기가 힘드니까 거의 직자 형태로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쭉 들어가서 항평면에 닿게. 그래서 여기 항평면에 닿게 이렇게. 그러면 지금 아마 제가 보기에는 대후두 직근이 이렇게 있다면 대후두 직근 거의 끝쪽 요 정도에 지금 자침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아프거나 힘들면 이야기해. 네. 너무 긴장합니다. 승모근 쪽은 나중에 다시 하기로 하고, 우선 두상과 관련해서 여기 대후두 직근 두방극근 부분에서 외후두 융기를 잡고 이게 돌출돼 나와 있는 부분의 제일 정점 부분. 근데 여기는 바로 대후두 신경이 나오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끔가다 자침하다 보면 환자가 찌릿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유의해서 하시는 게 좋은데, 그 신경이 출구되는 부분, 네, 근막을 뚫고 나오는 부분을 이렇게 자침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할까요? 여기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외후두 융기를 놓고 대후두 직근 제일 정점 부분을 잡아서 외후두 융기가 있고 정점 부분을 잡아서 아프면 이야기해.
대후두 직근에 정점을 찍으려면은 왜 그 상황선에서 약간 밑으로 내려와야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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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상황선으로 가면 안 되죠. 완전 상황선으로 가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 대후두직근 부위가 약간 이렇게 불룩하게 돼 있으면 불룩한 뭐 약간 그 부위가 되겠죠. 그 약간 밑에서 위로 찔러도 상관없어요. 뭐 밑에서 위로 약간 이렇게 상사자에서 찔러도 되겠죠. 더 밑에서. 그 다음에 승모근 떨어지고 그 아래 여기가 그 대후두직근 부분이니까 승모근 떨어지고 그 아랫부분 항평면 쪽으로 해서 여기서 거의 직자하듯이 이렇게 직자하듯이 해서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이 침자리들을 갖고 이렇게 해서 항평면에 딱 닿을 때까지 이렇게 하죠. 이 침자리들 갖고 중풍 예방침이라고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판상근은 유양돌기 후연에서 유양돌기를 맞춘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유양돌기의 딱 가운데서 약간 안쪽에서 이렇게 하는 건가요?
뒤에서 유양돌기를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위에서 해도 상관없어요. 두판상근은 다 이렇게 가니까 그러니까 뒤에서 앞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유양돌기 맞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왜 직자 않고 좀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사자하는 거예요?
두판상근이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가니까.
직자 하려면 이렇게 가야 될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가면은 근복밖에 안 맞죠. 제가 치료하는 거는 다 기시부하고 종지부의 결체 조직 쪽이 중점이 됩니다.
그걸 다 이렇게 했으니까 이게 트고 가게 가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잠깐만 내가 그쪽으로 갈게요. 이렇게. 네. 여기서 C1 횡돌기를 잡으시고 C1 횡돌기 잡으시고 여기서 들어가서 C1 횡돌기 이렇게 맞춰서 정확히 맞춰 놓는 거예요. 이게 좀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제 학생들 강의를 해도 그렇고 예전에 한의사 선생님들 강의를 할 때도 보면 들어가? 강의 움직여져서 그래요. 움직여져서 그래요. 이게 맞추기가 좀 쉽지는 않거든요. 좀 연습을 좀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C2 횡돌기는 여기서 C2 횡돌기 방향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약간 이렇게 벌어진 이렇게 가니까 정밀하게 하려면 약간 바깥쪽 왼쪽이든지 오른쪽이든지 이렇게 가는 게 좋고요. 처음 초기에는 그냥 이렇게 했어서 쭉 들어가서 항인대를 뚫고 들어가서 이쪽 여기는 2호에 30 같은 2호 정도 두께로는 잘 안 됩니다. 직진이 안 되기 때문에 30 이상으로 들어가야 되고, 들어가서 그걸 뚫고, 예, 항인대 뚫었네요. 뚫고 들어가서 극돌기까지 이렇게 자침하시면 돼요. 예, 견갑 삼각은 <clears throat> 견갑 삼각을 자침하시라고 그러면 대부분이 이 침이 어디로 가냐면 이 극상와로 가버려요. 그래서 극상근을 많이 치료를 하시는데 이쪽으로 가버리면 극상근을 치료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치료하시려면 견갑골 상연 내측을 치료해야 되거든요. 견갑거근을 맞추시려면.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에 부착하니까 이쪽을 치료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극상근으로 가버리면 안 되고, 삼각을 정확히 이쪽 손으로 처음에는 초기에는 연습이 잘 안 되시니까 삼각을 맞추시고, 삼각을 잡고, 점핑 사이 났네. 삼각을 이렇게 맞춘다 생각하시고, 삼각의 침을 맞춘다 생각하시고, 이게 자신이 없다 그러면 그냥 차라리 위에서 승모근 뚫고 견갑거근을 맞춘다 생각하시고 견갑거근에만 침 놓으세요. 이게 여기까지 들어가기가 좀 힘들다 이러면은 초기에 아주 익숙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는 제가 이따가 엎드려서 치료해 봐드릴게요. 지금 앉아있는 자세에서는 좀 불안해할 수도 있으니까 이게 좀 깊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삼각은 이렇게 치료하시면 되고, 두판상근은 그냥 자침하시면 되고요. 직자에서 자침하시면 되고, 삼각을 이쪽에서 치료를 하면 여기서 삼각을 촉지를 하시고, 견갑골이 이 위쪽은 견갑극 위에 극상화 부분은 약간 안쪽으로 굽어져 있다, 이 생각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라서 들어가서 이 삼각을 잡으시고 삼각을 촉지를 하시고 내측에, 이 침이 다른가요? 사이즈가.
이호상 그래.
여기서 삼각을 잡으시고 삼각 내측에서 바깥쪽으로 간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서 삼각을 정확히 이렇게 맞춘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지금 잡아보시겠어요? 지금 움직이지 않죠? 이렇게 돌리면 금방 옆으로 들어가 버려요. 아니, 제가 잡고서 움직이세요. 예, 됐습니다. 그 상당 맞아 있는 상태죠. 여기서 이렇게 가버리면 금방 쑥 들어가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후두부 쪽에서 두통과 관련해서 치료할 수 있는 거는 두판상근, 대후두직근, 두방극근, 대후두직근, 두판상근, 시원횡돌기, 그 다음에 시투극돌기, 그 다음에 이따가 여기 파스 좀 보고 이렇게 치료하시면
원래 그 루틴으로 그냥 다 합니까? 아니면 다 촉진해서?
됩니다. 루틴으로 쓰셔도 괜찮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하기 위해서 놀 때마다 이렇게 촉진해서 하는데 그냥 루틴으로 쓰셔도 괜찮아요. 근데 이쪽이 아픈데 이쪽은 굳이 놀 필요는 없겠죠. 이쪽이 아프시면 이쪽 치료해 주시면 되고 루틴으로 쓰셔도 괜찮아요.
소후두신경.
소후두신경 아까 이쪽은 여기도 자침 안 했구나. 여기 소후두신경은 오히려 이 외후두 융기에서 이 상항선 라인에 이 유양돌기 위쪽에서 여기 근막을 뚫고 나오는 요 부위거든요. 근데 아주 촉지를 예민하게 해보시면 여기 소후두신경 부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가면 박동이 느껴져요. 많이 해보신 분들은. 근데 그래서 여기 상항선 부분에서 근막을 뚫고 나오니까 그 근막 뚫고 나오는 부위를 자침한다는 것이 이렇게 하죠. 이쪽도 외후두, 후두, 유양돌기 위쪽에 아까 체크는 여기 있네요. 근막을 뚫고 나오는 부분에 여기 이렇게 자침. 자, 사진 찍으실 분 찍으시고 그다음에.